커피 유목민의 종착역지 세븐블랙 백 개. 맛과 가성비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 지갑은 왜 이리 얇아지는 걸까요? 비싼 카페 커피 대신 인스턴트를 택해도 맛은 아쉽고 금세 바닥을 보이진 않으셨습니까? 커피가 떨어질까 불안해하며 대용량을 찾아 헤매던 경험, 이제 그 걱정은 끝입니다. 여기 당신의 커피 라이프를 혁신할 G 세븐 블랙 커피가 있습니다. 백 개 대용량으로 선보이는 이 커피는 매일 마셔도 부담 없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비싼 카페 커피 대신 언제 어디서든 고품격 아메리카노를 즐겨보십시오. G 세븐 블랙커피는 베트남 현지에서 갓 수확한 신선한 로부스타 원두를 최첨단 나노 테크놀로지로 가공하여 깊고 진한 맛과 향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뜨겁게 마시면 묵직한 바디감과 구수한 풍미를 찬물에도 완벽하게 녹아 아이스로 즐기면 깔끔하고 청량한 맛을 선사합니다. 스틱형이라 보관과 휴대가 매우 편리하며 설탕이나 프림 없이 커피 본연의 깔끔하고 텁텁함 없는 맛을 선호하는 분들께 완벽합니다. 넉넉한 소비기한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오일 이후로 백 개 대용량도 부담 없이 즐기십시오. 매일 신선하고 맛있는 커피를 간편하게 놀라운 가성비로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맛과 가성비 편리함까지 모두 잡은 G 세븐 블랙 커피 백 개. 지금 바로 당신의 커피 습관을 바꿔보십시오.